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도양의 진주라 불리는 아름다운 섬나라 스리랑카에서 온 니샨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삶에서 매우 가깝고 중요한 주제에 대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평화와 자비입니다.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개인과 사회 모두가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자비와 연민, 기쁨의 나눔, 평정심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인 자비와 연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비는 모든 생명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친절을 베푸는 것이고, 연민은 고통을 받는 존재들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개인과 국가가 이 자비와 연민을 실천한다면 갈등과 폭력을 줄이고 서로 협력하며 상생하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무디타와 우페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디타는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인데요. 다른 이의 성공을 시기하지 말고 그들의 행복에 함께 축하하는 순수한 기쁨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행복에 공감하고 더 깊은 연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페카는 마음의 평정 혹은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고통과 즐거움, 성공과 실패를 조용하게 받아들이며 모든 상황 속에서 평온함을 유지하는 힘을 말합니다. 욕망이나 집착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정을 지키는 것은 우리 삶에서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 즉 자비, 연민, 기쁨의 나눔, 그리고 평정심을 우리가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는 것을 부처님께서 오래전에 이 세상에 알려주셨습니다. 저도 스리랑카에서 온 불자로서 한국 불자인 여러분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희망이고 이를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노력해보면 어떨까요? 끝까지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